자, 이제 소가 됩니다. 소. 자, 작년에 송아지에 대해서 바뀌게 되면서 송아지가 나왔었는데, 먼저 우리 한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한우에서는 첫 번째 뭐가 할까요? 송아지가 있습니다. 송아지, 송아지 보험 가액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우리가 송아지라 하게 되면은 생후에서 유월령까지를 가지고 우리는 송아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유월령 가지고 송아지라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송아지 보험가액을 산출하는 형태가 되는데 바로 이거예요. 자, 송아지가 일에서 유월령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그럼 송아지 보험가액을 산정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전국 송아지 평균 가격 가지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전을 전국 산지 송아지 평균 가격으로 그냥 책정해 주면 됩니다. 이래서 유월까지 아무것도 안 따집니다. 이것도 따지지 말고 저것도 따지지 말고 뭐가 된다? 무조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아야 될 것이 뭐가 된다? 월령이 되겠죠. 월령은 뭐가 될까요? 사고 시점에서 출생 시점을 뺏는 것을 가지고 월령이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게 되면 이런 경우 나오게 됐죠. 이월 이십일 나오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얘를 가지고 몇 월령 하는 거냐면 얘를 이 월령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월령. 자, 여기 어떻게 나온가 하면 십오 일 나옵니다. 십오 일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통상적 월령할 때는 일수는 다 날리거든요. 일수 날리다 보니까 얘를 일수 날리고 없이 영을 영. 있는데 없다 하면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일 월령이라 이야기합니다. 일 월령. 딴 건 다 쉬워요. 그래서 뭐가 된다? 일 월령은 뭐가 된다? 그냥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달을 채 치우지 못한 놈. 걔를 가지고 말한다. 우리는 일 월령이나 하게 됩니다. 알겠죠? 한 달이 못 미치게 되면 일월령 됐고, 한 달 넘어서는 순간 어떻게 된다? 만으로 따지게 됐어요. 만 나이 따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월 이십일 나오면 이월령, 이월 일일 나오면 뭐가 돼? 이월령 됩니다. 이월 이십구일 나오면 얼마 된다? 얘도 이월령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애매한 것이 있죠? 이월 삼십일. 그죠? <laughs> 그건 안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월령 구분한 거 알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송아지를 보게 되면 이런 경우였습니다. 일월 미만이 있습니다. 일월 미만. 일월 미만 어느 경우 질병이 됩니다. 질병으로 폐사를 하게 돼요.
이때는 보험가액이 영 원이 됩니다. 요건 뭐가 돼야? 병을 드는 걸 알고 가입했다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작년 나왔던 문제가 이것도 나왔습니다. 일월 미만 되는 거 되어 있는데, 요건 뭐야? 신규 가입일 경우에, 신규 가입 일월 미만 되게 되면은 질병으로 폐사한 경우에는 걔는 뭐가 된가 하면 보험가액이 영 원이 됩니다. 속여서 가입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적 가입하는가 보험을 갱신하는 형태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는 해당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월 미만은 뭐가 된다? 질병 폐사했을 때. 그래서 송아지가 일월 미만 나오게 되면 이걸 잘못 헷갈려요. 뭐 때문에 헷갈리는가 하게 되면은 이월 미만이 됩니다. 요거는 뭐가 된다? 사고일 경우는 어떻게 된가 하면 보험가액의 오십 퍼센트 지급하거든요. 그 다음 삼월 미만 어떤 경우에 질병이 어떻게 된다? 보험가액 오십 퍼센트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문제를 가지고 여기에 집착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가 하게 되면요, 이 문제가 나오게 되면 뭐가 돼요? 무조건 틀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보게 되면 뭐든지 업무 방법에서 요 내용만 나와 있습니다. 요것만 나와 있어요. 일월 미만 가능성이 약간 엉뚱한데 하나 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가 된가 하게 되면 이거예요. 자, 일월 미만 되었는데 질병으로 일월 미만에 질병으로 폐사했다. 그때 보험가를 하게 되면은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를 들어서 전국의 송아지 평균 가격이 백이십만 원이었다고 가정 한번 해볼게요. 백이십만 원 되는데, 자, 두 달 돼가지고 질병 폐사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돼? 육십만 원 줍니다. 보험가액을. 아시겠죠? 이거예요. 자, 일월이었어요. 뭘로? 사고로 긴급 도축하게 되었습니다. 사고는 긴급 도축이에요. 아시겠죠? 송아지 고기 맛있을 거예요. 아직 안 맛있습니까?
안 잡아져요.
아, 안 잡아져요?
통화되는.
그러면 이게 불법이어야 되네? 맛있을까? 이제 되게 그때 긴장해가지고. 예, 이거 어떻게 된다? <laughs> 아, 잡으셨어? 어. 이거 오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뭐가 된다? 일월 미만 되겠죠. 근데 일월 미만 가면 뭐가 된다? 십오 일짜리도 뭐가 돼요? 일월로 친다 했잖아. 예를 들어서 십육 일이었죠. 예를 뭐였죠? 일월 영 하잖아. 이럴 경우 어떻게 될까요? 질병이 된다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육십만 원 적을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아시겠죠? 왜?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에 일 개월 미만 가능성, 가입 후에 일 개월 미만 가능성 저 기티에 나와 있어 조그만데. 쳐보다가 뭐가 되냐면은 젖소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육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한우도 이렇게 나와요. 여기만 아시겠죠? 요 관계만 나오는 거예요. 이건 안 나와요. 근데 문제를 내는 입장에서 뭐가 될까요? 일월짜리 미만 내는 순간 어떻게 돼요? 틀릴 확률이 엄청 높다는 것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아, 질병사고, 일월 미만의 질병사고는 폐사한 경우 질병에 긴급도축 없거든.
폐사한 경우 뭐가 된다? 보험금은 영 원이 된다는 거. 이것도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뭐가 돼? 송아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송아지 보험가액이 없어요. 어느 경우에 내가 일월에서 삼월령이 되는 거예요. 일월령에서 삼월령이 되는데 전국 송아지 평균 가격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뭘 봐야 돼? 사월에서 오월 가격 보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동급체입니다. 그래서 전국 송아지 평균 가격이 안 나와요. 전국 송아지 평균 가격이 안 나오게 되면은 송아지는 일월령에서 삼월령까지 사월에서 오월령 가격 쳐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됐죠? 그러면 사월령에서 오월령 어떻게 될까? 그러면 지 가격 치면 되겠죠? 이걸 보면 돼요. 그런데 사월령과 오월령도 없어요. 없는 경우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 봐요. 일월에서 삼월령이 되든 사월에서 오월령이 되든 간에 내 가격을 보려다 보니까 송아지 평균 가격이 안 나와. 찾다 보니까 뭐가 나와? 사월에서 오월령도 없는 거예요. 없다 보니까 마지막 찾게 돼요. 뭐가 돼요? 송아지 언제까지? 유월까지를 가지고 송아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된다? 아, 그러면은 얘가 되었던 얘가 되었던 아무 관계 없습니다. 아시겠죠? 얘든 얘든 아무 관계 없어 동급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일월에서 오월령짜리가 되겠죠. 이것은 어떻게 된다? 일월령에서 삼월령, 사월령에서 오월령의 송아지 이렇게 구분될 수 있지만 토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돼? 가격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유월에서 칠월령 송아지 가격을 찾는 거예요. 여기 작년에 일 점짜리씩 나왔습니다. 자, 찾으면서 뭐가 된다? 암컷은 이 가격이 얼마? 팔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보험가액 하는 거예요. 아, 기분 나쁘다. 수컷은 팔십 퍼센트 해줍니다. 그러니까 암컷 부산 경남 사람이 더 고급진 것 같아. 그러면 암소를 먹잖아. 우리는 숫소를 먹고. 아시겠죠? 요거 되는 것들. 서울 사람은 등심 먹거든요. 등심 먹어요. 대구 사람은 갈비살 먹습니다. 이게 대구 사람은 갈비살 좋아하고 서울은 등심 좋아합니다. 이렇게 된다. 이게 송아지 가액이에요. 그러면 작년 시험 나왔던 것은 뭐가 되냐? 요걸 시험 나왔어요. 요거 적는 팔십오 퍼센트 적고 팔십오 퍼센트 적는 것이 작년 시험 나왔습니다. 갈로세키 문제. 그럼 원래는 나오게 되면 뭐가 나오게 되면 송아지 보험가액을 찾으면서 뭐가 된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보험금까지 같이 찾게 되는 형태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함정을 둔다면 뭐가 있다? 바로 일월 미만의 질병후 폐사한 경우 어떻게 된다? 보험가액이 영 원이라는 것. 아시겠죠? 요게 송아지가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이거 지하 되죠?
안 지우면 며칠 있다가 이거 유튜브 때문에 유튜브 참여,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송아지에서 지나가지고 이제 수컷부터 할까요? 암컷부터 할까요? 같이 할게요. 이렇게 됩니다. 유월령이 됩니다. 유월령. 요 유월령까지는 체중은 무시합니다. 아시겠죠? 체중은 무시하게 돼요. 체중을 무시하게 되는데, 이제, 음, 이게 없구나. 이거 칠월령이 됩니다. 이때부터 얘가 커나가기 시작을 해요. 이때도 엄청 크게 됩니다. 아시겠죠? 엄청 크게 됩니다. 엄청 크다가 요게 이십유월이 됩니다. 이십유월. 이십오 개월 초가 돼 있는데 이십유월로 봐주시면 됩니다. 요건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수컷이에요. 수컷은 이렇게 큰다고 봅니다. 크기를. 그래서 크기를 이렇게 보게 돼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가 하면 체중이 됩니다. 체중. 자, 그러면 봅시다. 송아지는 아까 했지만 뭐가 됩니까? 여기에선 체중을 무시한다 했었죠. 요때 보험가액은 어떻게 한다? 일에서 오월령까지는 누구의 가액을 한다? 시험 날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누구의 가액? 유월에서 칠월령 가액이 얼마? 얘가 되겠죠? 수컷 얼마? 팔십 퍼센트 적용한다. 암컷 얼마 적용한다? 팔십오 퍼센트 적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칠월령부터 얼마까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이십오월까지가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이십오월까지는 무엇을 가지고 하게 되는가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합니다. 요 시점, 얘에 대한 월령 나와요. 아시겠죠? 여기 얘 X 월령이 됩니다. X 월령. 그럼 뭐가 될까요? 여기, 여기에 맞는 X 체중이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볼게요. X 월령의 보험가액이 됩니다. 자, X 월령의 보험가액은 이건 체중은 뭐 가지고 전부 다 뭐가 전전을 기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체중 곱하기 가격 해주면 돼. 금액이라고 합시다. 킬로그램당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돼? 속된 말로 근대값 쳐줘야 되잖아. 그럼 얘가 몇 킬로 나왔어? 예를 들어서 사백 킬로그램 나왔다. 그러면 사백 킬로그램 가격 쳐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가격을 가지고 하게 되는데, 한우는 좀 복잡해요. 한우는, 한우는 킬로그램당 가격 할 때가 어떻게 되는가 하게 되면요, 삼백오십 킬로그램하고 육백 킬로그램 가격 가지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고 전전을 사고 시점에서 얘가 삼백오십오에서 뭐 예를 들어서 삼만 오천 원 나온다. 그럼 얘는 얼마 돼? 이거 만 원이에요? 삼백오십, 삼십오만 원. 킬로그램당 만 원 쳐주는 거예요. 얘는 얼마 나왔어? 오백팔십 나왔어요. 오십팔만 육백에. 그러면 이거 뭐가 돼? 계산을 그럼 얘보다 적죠? 그럼 어느 가격? 요 가격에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 사백 킬로그램 나왔다. 곱하기 얼마? 백만 원, 만 원, 사백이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어떤 경우 뭐가 될까요? 반대 경우 나올 수 있게 되겠죠. 얘가 더 낮게 나오고 얘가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된다? 그 사고 시점의 금액에서 뭐가 돼? 오백 킬로그램의, 자, 육백 킬로그램의 가격이 얼마이며 삼백오십 킬로그램의 가격이 얼마인지 해가지고 킬로그램당 얼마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킬로그램당 얼마 찾아 뭐가 될까? X월령의 보험가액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 체중은 뭐가 된다? X 값이 되겠죠. 알겠죠? 이거예요. 자, 그 다음 이십육 개월 되는 순간 얘는 몸무게가 더 이상 크지 않는데요. 이게 지금 난리가 났어요. 축주들 입장에서는 일만 너 너무한다 이거야. 농협 손보가. 너 소도 안 키워봤나 이 새끼야. 요즘 얼마 크게 나오는데 임마 보통 팔백 킬로그램까지 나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팔백 킬로그램까지 나오는데 팔백 킬로그램 값을 쳐주는 것이 아니고 몇 킬로 값을 쳐줘야 되는 거 하게 되면은 육백오십오 킬로그램 값을 쳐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여기서 정리 한번 할게요. 한우 수컷은 이십육에서 얼마까지? 어, 어, 죄송합니다. 칠에서 얼마까지? 이십오까지예요. 아시겠죠? 이때 뭐가 된다? 체중 곱하기 가격 해주면 됩니다. 처음에 가격 뭐가 된다? 삼백오십 킬로그램와 육백 킬로그램 가격 중에서 큰 놈. 아시겠죠? 그 다음 뭐가 된다? 이십육 이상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때 얼마? 육백오십오 곱하기 뭐가 된다? 가격을 쳐주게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이게 한우 수컷이에요. 송아지는 똑같으니까 암놈이나 수놈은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이 됩니다. 한우 수컷이다 보니까 한우 암컷이 됩니다. 자, 한우 암컷은 어떤 형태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길게 나갑니다. 이거 좀 지울게요. 길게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요. 여기 언제 되면 사십일 월령이 됩니다. 즉 한우 암컷은 사십 월령까지는 엄청 큰데요. 왜 클까요? 새끼 낳아야 되니까 많이 먹잖아. 많이 먹어야 돼, 큰데요. 넘어서면 어떻게 돼? 얘도 맛이 간대. 이 나이 되면은. 우리 인간도 요즘 많이 건강상이 되지만 옛날에 뭐가 돼요? 우리 노산 가는 거 있잖아. 우리가 생산 연령을 가지고 두 가지 나눠져요. 경제활동 생산 연령이 있고 우리가 인구 생산 연령이 있거든. 그러면 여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통상 가임인구 가게 되는데 통상 사십 대 초반까지 했어요. 옛날에는. 사십 넘으면 아, 못 는다 했거든. 소새끼도 얼마요? 사십 넘으면 소 대접 못 받는 거야. 암소 대접. 그래서 얼마까지? 사십일까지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십일 나갔을 때 요때 체중이 얼마 된 거면 사백칠십 킬로그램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 한우 수컷이 된다면은 한우 암컷은 똑같죠? 칠에서 이십오까지 뭐가 된다? 체중 곱하기 가격을 해주면 되겠죠? 얼마 이상? 사십일 이상이 되겠죠? 이때 얼마? 사백칠십 곱하기 인데 가격 되죠? 이때 가격 또는 금액이라는 것은 뭘 따진다? 삼백오십과 육백 가지고 큰 가격을 하게 된다는 거. 아시겠죠? 여기에 뭐야? 한우예요, 한우. 그래서 한우의 일생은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언제까지? 유월 달까지 뭐라고 한다? 송아지라 이야기를 해야 된다. 유월 달까지는. 송아지 가격 어떻게 한다? 전국 산지의 송아지 평균 가격 해줘야 된다. 전전을. 그런데 일월 달 되던 일월에서 삼월령에서 전국 송아지 평균 가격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전국 사, 오월령 전국 송아지 평균 가격 해줘야 된다. 그거마저 없다. 어떻게 된다? 유월에서 칠월령을 하되 이때 뭐가 돼? 아가 엄청 번쩍 크는 거예요. 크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암컷 같은 경우는 팔십오 퍼센트 인정해주고 수컷 같은 경우는 그 가격이 얼마? 팔십 퍼센트 인정해준다는 거. 아시겠죠? 요거 되는 것들. 자, 그 다음 이제부터 뭐가 된다? 한우는 언제부터 크기 시작한다? 칠월령부터 크기 시작합니다. 칠월령부터 크기 시작하는데 수컷은 언제까지 큰다? 이십오월령까지 큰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월령부터는 더 이상 크지 않는다고 하면서 엄청 많은 욕을 얻어먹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된다? 우리는 욕 얻어먹는 건 저거끼리고 우리는 중요한 것은 뭐가 돼요? 합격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욕 얻어먹는 상관하지 맙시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칠월부터 어떻게 된다? 이십오월까지 어떻게 돼? 그 체중 곱하기 가격 해주면 되는 것이고, 한우 수컷은 얼마 돼? 이십육월부터 몸무게 고정되어 있지. 얼마 고정되어 있다? 육백오십오 킬로그램 고정되어 있다. 자, 한우 암컷은 어떻게 된다? 언제부터?
사십일 월령부터 어떻게 된다? 몸무게 고정 얼마? 사백칠십 킬로그램 고정된다는 거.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얘예요, 얘. 아시겠죠? 얘와 뭐가 있다? 송아지 가격이라는 거. 그래서 한우에서는 딱 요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볼게요. 그러면은 문제를 가지고 보는데 어디를 보시는가 하게 되면은 우리가 삼백사십이 쪽에 나와 있는 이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번 문제. 뭐 작년 나왔던 문제 이거예요. 이십오 월령 초과 육백오십오, 한우 암컷 사십 개월 초과한 경우에 뭐라 된다? 사백칠십 킬로그램. 아, 작년 쳤으면 이런 거 맞췄는데, 그죠? 자, 볼게요. 다음은 가축재해보험에 관한 내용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가축재해보험은 소에 관한 것이다. 다음 조건을 참조하여 한우의 지급보험금을 보시오. 자, 쭉 보다 보니까 가입금액 나와 있으면 가입금액 출전 꺼둡시다. 육백오십만 원 간 것을 출전 꺼두보도록 합시다. 자, 자기부담 비율 이십 퍼센트 나와 있습니다. 자, 사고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먼저 뭘 구해줘야 될까요? 월령을 구해줘야 되겠네. 그죠? 자, 월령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월령. 자, 사고일자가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 일 날 사고가 났습니다. 얘가 태어나기 언제 태어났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날 출생했네. 그지요? 자, 이십일 년 사월 일일 출생했습니다. 빼주고 이 남고 빼준 거 삼 남고 얼마나? 이 년 삼월 이일 남았네. 그지요? 얘는 뭐가 된다? 월령하죠. 그래, 얼마 됩니까? 이십사 해가지고 이십칠 월령이 되는구나. 이렇게 나와 있네. 그죠? 자, 한우 수컷이죠? 이십칠 월령이죠? 그럼 어떻게 된다? 이십육 이상이 되다 보면 얘 어떻게 됩니까? 몸무게 고정되어 있죠? 얼마나 고정된다? 육백오십오 킬로그램가 고정이 되겠네. 그지요? 그 다음 뭐가 됩니까? 금액을 찾아줘야 되죠. 사고 언제 났습니까? 칠월달 났죠? 그러면 전전을 되니까 언제 됩니까? 오월달 기준하면 되겠네. 그죠? 자, 오월달 한번 볼게요. 삼백이십이만 원 됩니다. 얼마에? 삼백오십 킬로그램에 삼백이십이만 원 나와 있죠. 그 다음 얼마 됩니까? 삼백육십만 원 나와 있죠. 몇 킬로에? 육백 킬로그램에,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얼마 됩니까? 구천이백 원. 얘는 얼마 됩니까? 얘는 육천 원 되네. 그죠? 자, 어떤 가격 해줘야 된다? 높은 가격 해줘야 되겠네. 그죠? 그러면 얘 보험가액은 육백오십오 곱하기 얼마 해준다? 구천이백 원을 해주면 되겠네. 그지요? 그럼 보험가액이 얼마 나옵니까?
육백이만 육천 원이네, 그지요? 아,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뭐였습니까? 보험가액 금액 했었죠? 보험가액 금액 얼마 나와 있어요? 육백오십만 나와 있죠? 그러면 얘는 그러니까 초과보험이죠? 그럼 뭐가 된다? 비례 보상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부 해주면 되겠네, 그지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이용물 처분액이 나와 있죠? 자, 긴급 도축한 경우 뭐가 되어 있어요? 이용물 처분액 있잖아. 그죠? 이거 돈 이거 누가 받았어요? 이용물 처분액은 소주인이 받았겠죠? 도살장으로부터. 안 받았다 하면 안 됩니다. 전산 다 들어갑니다. 들키면 장난해가식 그러면 안 돼요. 얼마 되어 있습니까? 팔십만 원 되어 있죠? 자, 팔십만 원 되어 있는 볼게요. 얘는 뭐가 돼? 도축장 발행 정산자리의 지역 금액이죠. 얘는 뭐가 되냐? 그냥 팔십만 원 이렇게 쳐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뒤에 나와서 뭐 수수료 계산해 줘야 돼요. 얼마 띄줘야 돼? 뭘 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띄주지. 얼마 띄줬겠잖아. 그럼 내가 얼마 받아요? 칠십오 퍼센트 받으면 되잖아. 그지요? 되어 있죠? 자, 그럼 보험금 볼게요. 보험금은 육백이십만 육천 원 빼기 얼마 됩니까? 얘가 육십만 원입니까? 육십만 원. 자, 그러면 남는 거 얼마 남아요? 오백 얼마 남죠? 자기 부담금 하지 말자 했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얼마? 영 점 이를 하면 되겠죠? 자기 부담비율이 이십 퍼센트니까 내 팔십 퍼센트만 가져오면 되잖아. 이십 퍼센트만큼 여기에서 이 금액 이십 퍼센트 자기 부담금 빼잖아. 굳이 계산 그렇게 하지 말자 했었죠. 내가 가져온 돈이 뭐야? 이거잖아. 내가 요걸 가지고 육십만 원 받아 챙겼죠. 얼마짜리 소에다가 육백만 원짜리 소가 되는데 벌써 뭐가 있어? 육십만 원 받아 먹었죠. 이용을 처분액 해가지고 받아 먹었으니까 내가 순수하게 했는 손해액은 오백사십 얼마죠? 거기에서 뭐가 돼? 자기 부담금 이십 퍼센트 공제하니까 뭐가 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 나오게 됩니까? 사백삼십사만 팔백 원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오백사십이만 육천 원 빼기 이거 이십 퍼센트 그렇게 계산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럼 더 힘들어져. 그럼 굳이 이것도 이 계산처럼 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대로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있는 그대로 적어주시면서 이렇게 해주면 뭐가 돼? 아주 시간 절약하면서 정답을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게 한우가 됩니다.